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성찬 예식을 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십자가에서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두 강도와 함께 죽으심으로 죄 없는 예수님이 죄인을 대신하여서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지난주일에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마지막에 죽으신 장면을 다른 저자들보다도 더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에 요한이 기록한 내용은 의외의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십자가의 의미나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보다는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갖는 그 장면을 기록을 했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후에 예수님의 겉옷과 속옷을 가져갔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후에 겉옷은 네 명이서 나눠 갖고 속옷은 이음새가 없이 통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제비를 뽑아서 한 명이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죄수들의 옷은 사실 사형 집행자들의 부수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장면은 사실 다른 복음서에도 기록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겉옷과 속옷을 구분해서 기록한 것은 사도 요한뿐입니다. 그냥 겉옷을 나눠 갖고 속옷을 제비 뽑아 가져가는 것을 보면서 군인들은 그냥 관습대로 했지만 사도 요한은 이것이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고 있는 것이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군인들의 단순한 행동이 말씀의 성취가 된 것을 사도 요한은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늘 우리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으로 남겨놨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무엇을 말하려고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기록을 했을까요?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죄가 없지만 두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죄수들과 함께 죄인을 대신하여 죽었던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죄가 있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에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죽으셨다는 것을 사도 요한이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이것을 뒤에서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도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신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고 말씀하신 것도 시편 이십이 편에 고난의 종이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한 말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이하에서도 계속 나옵니다. 군인들이 두 강도의 다리를 꺾으면서 이 강도들이 다 죽었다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 예수님은 이미 죽었다고 그들이 알고 예수님의 다리는 꺾지 아니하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요한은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갖고 제비 뽑아 가져간 것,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신 것, 군인들이 예수님의 뼈를 꺾지 아니한 것, 이 모든 것들은 다 성경의 예언을 응하기, 성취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해 주는 겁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은 죄가 있어서 죽으신 분이 아니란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자기 뜻대로 예수님을 죽인 것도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자기의 계획을 따라서 예수님을 죽인 것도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오래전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던 것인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성경대로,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죽으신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으실 이유가 하나도 없지만 오늘 우리들의 죄 사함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요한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것을 끝까지 또 마지막까지 강조합니다. 삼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 장면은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에 죽으신 장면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보면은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표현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는 장면을 표현하는데 예수님이 죽었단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머리를 숙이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머리가 푹 꼬꾸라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스스로 머리를 숙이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살려고 버티다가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끝까지 순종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스스로 기꺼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또 마지막 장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 떠나가다는 헬라 단어는 파라디돔입니다. 이것은 넘겨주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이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줬을 때, 그리고 빌라도가 예수님을 유대인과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줬을 때 이 파라디도미가 사용되었습니다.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 말은 즉 직역을 하면 영혼을 넘겨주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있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자기 영혼을 하나님께 맡겨 두셨던 것입니다. 이걸 보면 예수님이 빌라도를 죽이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죽음의 길을 가시고 자기 영혼을, 자기의 앞길을 다 하나님께 맡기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찬 예식은 바로 이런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가 많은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머리를 숙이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먹는 떡과 마시는 잔은 바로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서 흘리신 살과 피를 기억하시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시고 감사함으로 이 예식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스스로 순종하시고 스스로 죽음의 길을 가면서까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기로 결단하시는 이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사람들의 이름을 성경의 기록으로 남겨놨습니다. 네 명의 여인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한 명이 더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었습니다. 요한만이 십자가 현장까지 따라왔기 때문에 이 이름을 기록할 수 있었고 예수님의 마지막 중요한 말도 놓치지 않고 기록에 놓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곁에 있는 어머니와 요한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 이 장의 기억이 나시죠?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마리아 어머니가 등장했는데 이제 공생애를 마치기 전에 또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삼 년 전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삼 년이 지나고 지금은 십자가 위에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즉 때가 되었습니다. 때가 왔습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때가 왔을까요? 그때는 때가 안 왔는데 왜 지금은 때가 왔을까요? 어머니에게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제자에게는 보라 내 어머니라. 무슨 때입니까? 예수의, 예수님의 어머니가 제자의 어머니가 되고 아들의 제자는 어머니의 아들이 되는 이 때가 드디어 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예수님의 두 마디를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고 싶었겠습니까? 지금 십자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두를 한 공동체, 한 가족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보소서 아들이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새로운 하늘 가족의 탄생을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이 첫 창조에서 아담과 하와의 이 가족을 창조하셨듯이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서 새 창조를 하면서 새로운 하늘 가족 공동체를 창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은 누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아래서 한 가족이 된 것입니다. 새 창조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제부터 한 가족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제자의 어머니가 될 수 있고요, 아들의 제자는 어머니의 아들이기에 이제부터 서로 사랑과 돌봄의 관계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아직 다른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형제들에게 어머니 마리아를 맡기지 않으셨다는 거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혈연관계가 전혀 없는 제자들에게 어머니를 맡기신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아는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서만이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를 기꺼이 용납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죽기까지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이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스승의 어머니가 제자의 어머니가 되고 아들의 제자가 어머니의 아들이 되는 이 놀라운 하늘 가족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를 내 가족처럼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는 친구를 내 가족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십자가 사랑을 제대로 아는 사람입니다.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람을 기꺼이 용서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이 십자가를, 십자가의 사랑을 정확히 아는 사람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는 편견과 차별이 없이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용납하며 십자가 아래서 하나됨을 힘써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는 더 나아가서 한 가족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돌봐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성찬 예식에 참여하기 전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평상시에는 우리가 이런 생각을 못했지만 성찬 예식만큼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한 가족 되게 하신 성도들, 십자가 아래서 한 가족이 되게 한 우리 성도들, 나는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기꺼이 용납하고 있는가? 내가 그동안 진심으로 사랑하지 못했고 기꺼이 용납하지 못했다면 이 시간 우리의 이기적인 모습을 회개하면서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 한 가족된 우리 성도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돌보며 돌보기를 그렇게 결단하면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하셨던 두 마디의 말씀을 더 기록에 남겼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목마름은 육체적인 목마름이라기보다는 새 창조를 이루려는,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려는, 구속의 역사를 계획을 완성하려는 영, 열망에 대한 목마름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잠시 후면은 이제 그 열망을 이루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이 바로 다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뭘 다 이루겠습니까? 누가 이것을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자리에 있는 로마 군인들이, 유대인들이 이것을 얼마나 이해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는 것은 예수님은 죽으신 것이 아니라 사명을 다 이루셨다는 말씀인 겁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 허망하게 끝난 것이 아니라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다 이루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을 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제 다 이루었다고, 완수했다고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사명을 양식처럼 여기며 사셨는데 이제야, 이제는 그 사명을 다 이루신 겁니다. 바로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서 실패하신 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신 게 아니라 사명을 완수하셨던 것입니다. 실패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는 실패가 아닙니다. 사명을 완수하신 것이고 구원을 완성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미완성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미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이 구원을 누구도 무엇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했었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찬 예식을 참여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시고 완성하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이 더 이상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이 구원을 다 이미 이루어 놓으신 그리스도를 우리는 이제 진심으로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제 우리는 거룩한 성찬 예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서 살과 피를 흘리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하시고 또 우리의 죄와 허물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또 새로운 하늘 가족이 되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예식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내가 이름을 알든 모르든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한 가족이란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한 가족 된 우리 성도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기꺼이 용납하기를 결단하면서 회개하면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미 다 이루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또 특별히 우리도 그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 이루겠다는 그런 마음의 결단을, 결단을 하시면서 참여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이 시간 충만한 성찬 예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